맨유 아스날은 언제 프리미어 교회에 소승합니까? 라힘 스탈링은 월드 클래스입니까? 지난 십이일 리오 퍼디나드 유튜브 채널에 이 같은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전 잉글랜드 국가대표 티어를 밑에 듯이 나왔는데 리차드슨은 선우 면에 털어매기에 너무 잘한다며 선민의 실력은 가차 없다고 말했습니다. 성민의 과거 전성기 혼의 아들을 생각하게 만드는데 꽃 찬스가 나오면 그건 이미 골 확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미오팟 이랜드가 라힘 스털링 이 월드 클래스냐고 패며 대력이 질문하자 한 패널이 라힘 스털링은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순식간에 패러드 간에는 논쟁, 아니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리오 파디난들은 손흥민이 잘하는 건 인정하지만 스타일링을 그 엠를 정해하는 건 아니라고 말하며 스타일링에 대한 리스펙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다른 모든 패러들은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이고 스타일링보다 위 라고 말했습니다. 한때 월드 클래스라 불린 스털링 보다 손흥민이 위라고 단정짓는 발언은 몇 해 전에 생각하면 쉽게 상상하기 어려운 말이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과르디올라 보면서 점이 패를 점령하기 시작했는데 이 시기와 맞물려 라힘 스털링은 놀랍게 성장했고 이공일칠에 이공일팔 시즌 이십삼 골을 몰아치며 승점 백 점으로 맨시티를 우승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두 시즌 팀 최다 득점을 하며 월드 클래스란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재매 시즌부터 부진에 빠지면서 주전 경쟁에서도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스털링은 기량이 회복되면서 이번에 매치 셋이 뒤에 일일 경쟁을 이끌고 있지만 여전히 골결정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손흥민과 비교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영국 더 월드 매거진은 라힘 스털링 이 손흥민과 같은 월드 클래스로 올라서기 위해서는 더 분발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당시 영국 나이트 미니 공격수 상위 세 명이 월드 클래스 차고 선수를 선정했는데 왼쪽 위에는 음바페 마네, 소명이 세 명이 정해졌습니다. 이 안에 스털링이 들어오려면 손흥민 처럼 골결정력이 높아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프리미어 리그에서 압도적인 승점으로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맨시티와 리버풀은 지난 십일일 경기에서 난타전 끝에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시즌 이 패 우승은 안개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 리버풀의 우승이 쉽지 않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날 버 맨유 에버튼과 경기를 치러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월 팔일 토털 엄마 홈으로 불러들여 경기를 치른 다른 것입니다. 두 팀의 가장 최근 만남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이었는데 무려 아홉 개 카드가 나오는 거친 경기에서 손흥민은 후반 이십구 분 동점골을 터뜨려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리버풀 출신 이 스티브 언어 근 한 방송에서 토트런가의 남은 경기가 정말 걱정스럽다며 토트넘의 쓰리톱은 현재 프리미어리그의 어떤 팀에도 뒤지지 않는 최강의 공격 라인을 구축했다. 리버풀에는 그 이 큰 유합니다. 라고 우려했습니다. 리버풀은 지난 경기에서 동점골을 터뜨리고 이번 아스턴 빌라전에서 해트트릭을 달성한 손흥민의 존재가 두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문한 국내 팬은 우스갯소리로 이번 리그 우승은 손흥민의 발에 달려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에이엠트를 맥호덱에 당했던 맨시티 과르디올라 감독이 리버풀에 개 너네도 손에게 한번 당해봐라 라고 미소를 짓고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토트넘의 십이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에 대한 주목해야 소식을 올렸습니다. 손흥민의 칠 경기를 남겨둔 가운데 프리메라 리그에서 십칠 골을 기록해 특정한 경쟁에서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를 냉추격하고 있다 는 말이었습니다. 여턴 최신 스타 플레이어 던 로비 킨과 레전드로 불리는 테디 셰리 혐의 인터뷰를 올렸습니다. 킨은 손흥민에 대해 정말 믿을 수 없는 최고의 선수인 손흥민에게 축하를 보낸다. 나는 그가 최고 선수 중 한 명이 될 것이고 톱텐 득점자가 될 것이라고 본다면서 그가 팀에 가져다주는 골과 에너지로 보라라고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어 그는 손흥민의 정말 대단하다. 항상 진정시키고 열광하게 만든다. 수비를 향한 그의 의지와 에너지는 대단하다. 금연팀과 팬들에게 기본적 요소를 제공한다. 난 항상 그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라고 말이었다. 다시 한번 축하해 소니 계속 골을 넣어 친구라고 응원했습니다. 세령엄 역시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날지 성민을 보게 된다. 그는 엄청난 능력을 가졌고 골을 넣을 수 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조금씩 할 수 있는 와이드맨 십 번 크리로 선수에겐 금상첨화라면서 양발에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나다. 그냥 쪽에서 쉽게 기회를 만든다. 그것은 흔하지 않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손민 얼마나 대단한지 아주 자세한 분석을 해주었습니다. 선민은 왼발 마무리로 코넬골을 넣은 것이 쉽게 보이지만 그럴 수 있는 선수는 많지 않습니다. 만약 그 기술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골키퍼 적으로 차서 펀칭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기술로 완벽하기 때문에 멋진 감아차기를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구성으로 불려서 쉬운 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점삼 링 어머 마지막으로 하지만 나는 장담할 수 있다. 그는 집에서 공을 빼앗기가 쉽지 않다. 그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다. 팀 지역을 넓게 확보하고 켄에게 좀 더 많은 공간을 제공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재료 음은 오 년 전 내가 모두에게 말했듯이 소르미는 모든 걸 가졌다라고 했습니다. 영극펄 런던의 십일 일 켄의 침투, 패스와 손흥민의 수비 뒷공간을 질주에 대한 다양한 전문가들의 논쟁을 소개했습니다. 케이엠의 책은 후방에서 선의 민가 클렙스키 등 동료 대량 하면 침투 패스에 초점을 맞추며 득점 보다는 어시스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최근 이 경기에서 구거래 터트리는 폭발적인 득점력을 선보였지만 켄은 두 경기에서 득점 없이 세 개 어시스트로 동료들의 득점을 도왔습니다. 아스날의 레전드 포에 맞서는 서 레미가 크루텝스키는 케인이 플레이할 때 플레이할 수 있다. 만약 케인의 그들을 찾지 못한다면 두 선수는 플레이하지 못할 것이다. 손흥민의 질주할 때 누가 찾을 수 있나라고 말하며 서로 미니 상대 공감의 힘 태도 켄이 없으면 볼이 전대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이 말은 서로 미는 화력은 켄이 없음이 안 된다는 말로 선행면보다 켄 하락이 더 대단하다는 것처럼 드렸습니다. 이에 대해 아일랜드 대표팀 공격수 최신 회사가 모리스는 반기를 들었습니다. 모리스는 손흥민이 질주하지 않는다면 케인이 어떻게 손 의미를 찾을 수 있나? 라고 반문했습니다. 폴 맛은 않고 그런 상황이면 케인이 골을 넣을 것이다. 페라리를 가지고 있더라도 엔진이 필요하다. 케인은 엔지 같은 선수라며 재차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털을 공격수 출신인 데런 벤트는 선면에 치켜세운 모리스의 말을 거들었습니다. 테러멘트는 상대 수비 뒤 끔감히 질주하는 서로 미니 능력을 높게 평가하며 케인은 경기력이 향상됐고 수준급의 패스를 선보인다. 선의 미가 클로즈업스키는 고개 비행대 같다. 수비 뒷공감이 지주한다. 뻘이 연계될 때뿐만 아니라 높은 수준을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잉글랜드 축구 전설 앨런 시어러는 잉글랜드 프레임의 리그 삼십이 라운드 이제 팀의 손흥민을 최전방 중간 공격수로 뽑았습니다. 히어로는 뉴시팅 세 개의 세 골 간결한 마무리를 차이를 만든 완벽한 퍼포먼스에 따라 고극찬했습니다. 이뺀 홈페이지에는 씨아라는 손흥민의 간결한 마무리가 토트넘과 애스턴빌라의 차이였다고 했다. 애스턴빌라는 여덟 개의 시등은 쌓았지만 득점을 올리지 못한 반면 토트넘은 다섯 개 윤시등 중 한 개만 빼고 모두 골로 만들었다. 점일영 월이 눈에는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해트트릭 영웅 손흥민 덕분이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앞서 손흥민은 비비씨 선정 이 주의 팀에도 이름을 올렸는데 비비씨 스포츠 전문가 겔 에스크로 근 토트넘 특히 손흥민 에슈퍼셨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번에 그동안 손흥민에게 박한 평가를 내리기는 유명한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에 대한 기에 패트릭 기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국내 팬들은 주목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뛰어난 하려고 패치 달아도 키 패트릭 기자는 손흥민에게 박한 평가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댄 키 패트릭 기자는 성민 활약의 평전 시점을 부여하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순간 마무리로 해트트릭을 기록했다. 헉 이번은 손흥민의 슈팅을 막을 수 없었다. 근데 지금 리그에서 장 위협적이고 본능적인 피니셔 중 한 명이다. 이에 한 국내 언론은 패트릭이 평가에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아까도 해트트릭 음모장치. 이상 세 명이었습니다.